오늘 드릴 말씀은 캠버. 캠버 하면은 많은 분들께서 아메리칸 스웨트셔츠의 오리지널이다, 근본이다, 이렇게 말씀들 많이 하시는데, 사실은 그 sweat 제품은 챔피언이죠. 챔피언, 그 다음에 뭐 칼하트, 캠버 뭐 이렇게 나올 수 있는데, 그 중에서도 캠버 같은 경우가 정통 그 스웨트셔츠, 집업, 후디, sweat 쪽에서는 근본이라는 이유는 기모를 갖다가 베이직하게 넣는 그런 아이템들이 주로 나오기 때문이지 않을까. 다른 브랜드에서는 쭈리도 나오고 기모도 나오고 좀 얇아서 가볍게 입을 수 있는 제품들도 사실은 많이 나오는데, 캠버 같은 경우는 그냥 오리지널 십이 온스짜리 두막의 기모를 넣어가지고 heavyweight sweat만 고집을 하죠. 굉장히 따뜻하게 보온성을 강조하기도 해서 아주 추운 한겨울 빼놓고 이렇게 간절기까지도 요거 단품으로 아우터 하나만 입고 다녀도 충분할 정도로 아, 이런 보온성과 포근함을 강점으로 내세우는 그런 브랜드 중에 하나죠. 캠버 같은 후드티나 후드 집업이나 이런 스웨트셔츠 하나 장만해 놓으면은 무슨 뭐 오 년에서 칠 년, 뭐 십 년까지도 입는다라는 뭐 소리를 들을 정도로 굉장히 장시간 아, 퀄리티를 유지하는 제품으로 유명할 뿐만 아니라 세탁이라든가 이 관리가 용이하기 때문에 특별히 무슨 뭐 드라이클리닝을 하거나 뭐 어떻게 뭐 잘 뭐 이렇게 보고 이게 없습니다. 그냥 그냥 더러워지면 <laughs> 벗어서 어, 기계식 세탁기에 넣고 그냥 돌리면 됩니다. <laughs> 그리고 탈탈 털어서 말려가지고 입고 또 입고 입고 또 입고. 아무래도 직조 방식에서 나오는 그런 문제인 것 같아요. 이 사이드 립이라고 하는 특유의 그 요렇게 맞춰져 있는 거는 아무래도 단선으로 봉제되어 있는 제품보다는 아, 수축이라든가 변형이 적기 때문에 늘어나 이런 거에 굉장히 강하죠. 충분히 장시간 오랫동안 활용할 수 있는 아이템이 되지 않을까. 그래서 캠버 같은 경우는 스웨트셔츠인데, 오늘 왜 이렇게 장황하게 떠드느냐, 스웨트셔츠를 사고 싶었으나 이미 날씨가 십삼 도, 십사 도, 다음 주면은 십칠 도, 이십 도까지 올라와서 초여름 날씨를 방불케 하는 날씨가 이어진다고 하니까 이제는 뭐다? 반팔로 가야 된다. 반팔 셔츠 물론 만 구천구백 원짜리 이만 원짜리 스파 브랜드 사가지고 일 년 입고 내년에 또 사고 또 사고 하면은 어, 삼 년이면 육만 원입니다. 그러면은 육만 원짜리 캠버 <laughs> 셔츠를 사는 게 낫겠다. 유에스 코튼의 짱짱함, 아, 그 다음에 캠버 특유의 중량감, 뭐 이런 것들이 맞물려가지고 스웨트셔츠는 뭐 내년 뭐, 뭐 올해 에프더블유나 내년 뭐 이때 한번 맡겨보고, 지금 당장 우리에게 필요한 건 반팔티니까 반팔티 한번 갖고 오겠습니다. 이게 이렇게 배송이 옵니다. 이렇게 캠버가 오면은 약간 갈색 요런 누런 봉투에 요런 감성이 아직 캠버는 살아있어요. <laughs> 이렇게 오면 되는데, 요걸 이렇게 뜯어 보시면은 어, 야, 일단은 포켓 티셔츠인데 이게 기본입니다. 기본. 어, 라운드 티의 기본이고, 어, 이게 되게 묵직묵직하고 일단 폭닥폭닥합니다. 많은 분들이 캠버 제품을 좋아하는 이유가 일단 내구성이 짱짱해서 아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냥 기계식 세탁기에 집어넣어서 그냥 돌려버리면 되니까 얘를 갖다가 뭐 울코스니 무슨 코스니 면 뭐 이런 거 신경 쓸 필요가 일단 없다라는 점, 그런 점들이 가장 좋고요. 그다음 앞서 말씀드린 대로 스파 브랜드 일 년마다 하나씩 사는 것도 물론 좋겠죠. 이왕이면 유에스 코튼, 유에스 근본 브랜드의 제품을 구매해서 얘를 갖다가 삼 년, 사 년, 길게는 뭐 오 년, 육 년까지 잘만 보관하면 컬러별로 쟁여놓는다면은 흰 티셔츠, 라운드 티셔츠, 뭐 많은 패션 유명 브랜드에서도 그렇고 블-, 블로거나 유튜버 분들께서 소개하죠. 뭐 유니클로에 무슨 뭐가 좋다, 아니면은 뭐 그래도 근본 티는 칼하트지, triple A라고 이렇게 에이에이에이 뭐 여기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제품들이 있지만, 아, 저도 사실은 캠버가 처음이라서, 아, 요거 한번 제가 한번 입어보고, 목테두리가 안 늘어나는 게 이게 이 버리느냐 안 버리냐의 그 기준점이잖아요. 목테두리가 이게 늘어나면은 잠옷을 입거나 아니면 잠옷으로 입는 것도 한계에 부딪히면 그때 가서 비로소 이제 의류함으로 가는 요런 사이클인데, 요 캠버 티셔츠 같은 경우는 어떤 퍼포먼스를 줄지 아, 사뭇 기대가 됩니다. 아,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그 수축 이슈가 있다고 하는데, 그래서 한 사이즈를 크게 하라고, 또 입으면은 또 체형에 맞게 또 늘어나기도 한다고 해요. 적당히 핏하게 붙었다가 또 사용감 있게 이렇게 늘어지기도 하고, 뭐 사이즈 참고하실 때는 한 사이즈 크게 가서 줄여 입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본 티셔츠 어떤 게 좋을지 고민하시거나 혹은 뭐 여기저기 블로그나 유튜브 뭐 보지 마시고 캠버 하나 장만해 놓으시면 됩니다. 저는 요거 그냥 heather gray니까 제가 볼 때 뭐 블랙이나 화이트 하나만 더 있으면은 제가 볼 때 뭐 향후 앞으로 반팔티 쪽에서는 크게 이제 걱정이 없지 않나. 자, 뭐 근본 없이 떠들어본 아재코드 시간이었고요. 다음엔 좀 더 재밌고 유익한 아이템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